말씀 함께 보도록 하시죠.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 페이지, 이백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시지요. 그때에 헤롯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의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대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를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아멘. 예, 우리 귀한 시간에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는 이 시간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늘의 크신 은혜로 은총으로 채우시는 그런 귀한 새벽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헤롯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인 야고보를 먼저 칼로 죽였다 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스데반 집사의 순교에 이어서요, 열두, 열두 사도들 가운데는 야고보 사도가 최초로 순교를 당하였다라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교회에는 엄청난 사건이고요, 핍박이 시작된 것이지요. 야고보 사도는 칼로 죽임을 당하였고요. 앞서 스데반 집사는 어떻게 순교를 당하였나요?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에 앞서서요, 세례 요한도요, 목이 베이는 참수를 당하였지요. 그런가 하면 제일 먼저 누구로부터 시작되나요? 이 순교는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지요. 예수님으로부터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십니다. 이 예수님으로부터의 숭고한 순교의 피가요, 우리가 지금 섬기고 있는 교회의 기본, 기반이고 기초고 시작이었던 겁니다. 말씀드렸지만요, 순교의 피는 숭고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너무 쉽게 이야기할 것은 아닙니다. 엄청난 박해이고요, 엄청난 환난인 겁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헤롯 왕은요, 헤롯 아그리파 일 세입니다. 헤롯 아그리파 일 세는요, 예수님 탄생 당시에 두 살 이하의 히브리 사내 아이를 모두 죽이라고 했던 헤롯 대왕의 손주이기도 합니다. 손자이지요. 헤롯 아그리파 일 세가요, 사도들을 잡아 가두고 죽이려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저들이 정말 죄를 지었기 때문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았더니요, 자신의 통치권을 강화하기 위한 정치적인 계산임을 보게 됩니다. 피지배자인 유대인들의 지지와 충성을 받아내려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그리파는요, 유대 지도자들, 특별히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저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요, 저들이 핍박하고 박해하는 예루살렘 교회에 저들의 대표 몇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유대인들이 좋아했다고 하지요. 저들에게 환심을 사기 위해서요. 여기에 종교 지도자들이 합세한 것입니다. 정치와 종교가 야합을 함께 손을 잡은 것이지요. 이 정치든 종교든요, 사람의 야심이요, 권력과 권세에 대한 욕심이요, 얼마나 무서운 죄를 낳게 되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고요, 또한 역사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헤롯은요, 사도 야고보를 잡아 칼로 죽인 것에 것도 모자라서요, 유대인들이 야고보의 죽음을 기뻐하자 이번에는 사도 베드로도 잡아 옥에 가두어, 가두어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사 절을 보았더니요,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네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게 했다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베드로를 잡아 가두었는데요, 쇠사슬로 베드로의 양손과 양옆에 병사들 손에 함께 묶어서요, 감방 안에 둘, 감방 문 밖에 둘, 이렇게 네 병사가 한 조가 되어서요, 네 패로 여섯 시간씩 사교대로 지켰다는 계산이 나오지요. 엄청난 엄중한 밀착 감시를 했던 겁니다.
헤롯 아그립바가 이렇게까지 베드로를 감시했던 것, 유대인들의 요청이 있었겠지요. 왜요? 오늘 십이 장에 앞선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요, 그전에도 사실 사도 바드로, 사도 베드로는 옥에 갇히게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 장 말씀에 따르면 오 장은 간략하게 나오는데요, 옥에 갇힌 사도 베드로를 주의 사자가 옥문을 열고 그를 끌어내었다라고만 표현이 되어 있더군요. 간략하게 그는 표현이, 표현이 되어 있지만 옥에서 풀려나와서요, 그날의 예루살렘 지역에 더욱 힘차게 복음을 전파하니 이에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의 당파들이 더욱 시기하고 노하였다라고 성경은 전합니다. 유대인들이 이미 베드로를 한 차례 놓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하여 더 노하고 분노함으로 우리 헤롯에게 요청해, 요청했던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 양옆에 두 병사를 수갑 채우고 안팎으로 지키는 이중 삼중의 감시를 했던 거지요. 뭐 말하자면 베드로는 꼼짝할 수 없이 죽게 된 셈입니다. 희망이라고는 소망이라고는 없는 거지요. 예수를 전하다가요, 복음을 전하다가요, 이렇게 죽음에 이르게 된 겁니다. 그런데 달리 말하면요, 이번 사건을, 이전 사건을 통해서요, 성령의 역사하심을 보고도 저들은 참회하고 회개하지 못하고요, 시기와 분노에 가득 차서 또다시 베드로를 잡아가두었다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참으로 어리석고 참으로 어리숙한 사람들입니다. 본문에서 헤롯 아그립바는요, 베드로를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했다라고 전합니다. 누가 생각나나요? 옥에 가두었다가 유월절 이후에 끌어내고자 했다. 예수님하고 비슷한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요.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한 것처럼요, 베드로를 유대인들 앞에 끌어내다가 공개 재판을 하고 처형하려 했다는 겁니다. 열두 제자 중에 수제자이고요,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씩 가슴을 치고 회개하게 하고 성령의 세례를 이끌었던 사도들 중에서도 지도자고 수장인 베드로를요, 예수님처럼 유대인들 손에 내어주고 공개적으로 처형함으로써요, 유대인들에게 정치적인 호감과 지지를 유지하려고 했던 겁니다. 헤롯 아그립바는요, 세상 권력에 눈이 먼 정치꾼이라고 치더라도요, 여기에 대제사장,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저들 종교 지도자들이 함께 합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사도행전에서요, 강권적으로 역사하는 성령의 역사하심을요, 저들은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는 먹통들이 되어 있습니다. 헤롯은 앞서도 말씀드렸지요. 정치적인 욕심에요, 눈이 멀었다고 하면요, 종교 지도자들도요, 이 종교적인 욕심에 눈이 멀게 되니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요, 그래서 지금의 팬데믹 상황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인들도요, 정치적인 이념에 함께 눈이 멀어서 휘둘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 되면요, 오늘 사도행전의 말씀과도 동일한 어리석음을, 어리숙함을 범하는 겁니다. 사도 야고보는 이미 칼로 죽임을 당했고요. 사도 베드로도 붙잡혀 엄중한 감시 아래 임박한 죽음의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엄중한 시기에요, 이 중요한 시기에, 이 희망이 없어 보이는 이때에요, 오늘 말씀의 주제는 이것입니다. 교회가 무엇을 해야 하느냐라는 겁니다. 교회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요? 최대의 위기를 맞은 예루살렘 교회, 저들이 무엇에 힘쓰나요? 헤롯 아그립바 왕에 맞서 정치적인 이념적인 투쟁에 나서던가요? 아닙니다. 예루살렘 교회는요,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우리 가룟 유다가 예수님이 정치적인 이념의 투쟁에 맞서지 않으니 예수님을 팔아넘기지요. 그런데 보세요. 예루살렘 교회도요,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했다라고 본문은 전하지요. 물론 세상적인 방법도 필요할 겁니다. 세상적인 예, 우리 방식도 우리에게 필요할 겁니다. 그런데 우선순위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 교회들, 우리 신앙인들은요, 먼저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는 겁니다. 저들의 기도의 결과를 한번 보시죠. 헤롯이 베드로를 끌어내 죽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옷을, 옥을 지키고 있는데 베드로는 태연하게도 그것도 두 병사 틈에서 쇠사슬에 매여서 누워 잠을 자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기도한 것이 아니라 잠을 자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그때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지요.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베드로의 손에서 쇠사슬을 벗겨주면서 그의 옆구리를 쳐서 깨웠다고 했습니다. 깨워서 일어나라 라고 명하시죠. 천사는 베드로로 하여금 띠를 띠고 신을 신고 겉옷을 입고, 입게, 입게 하고는 따라올 것을 명합니다. 말씀을 보았더니 베드로는요, 이것이 생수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 줄로 여기며 천사를 따라갔다고 했습니다. 파수꾼이 여러 겹으로 지키고 있었는데 천사가 베드로를 데리고 지나갈 때 아무도 그를 제지하지 않았다.
앞서 말씀드렸죠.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한다고요. 지금 저들은요, 베드로가 나가는 것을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까막눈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의 눈을 가리신 것이지요. 성령의 역사를요, 눈앞에서 보고도 보지 못하는 까막눈이 된 것입니다. 시내로 통하는 최문에 이르자 문이 절로 열렸고 시내로 나와 거리 하나를 지나자 천사는 떠나가게 되고요. 베드로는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고 그가 가, 그가 이른 곳을 보았더니 예, 성도들이 모여 기도하고 있는 교회로, 예루살렘 교회의 시작이지요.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다락방에 이르게 되었다. 우리는 여기가 어떤 곳인지 잘 압니다. 그렇지요. 오순절날에 백이십여 명의 사람들이 모여 기도하던 곳이지요. 오 절 말씀 보시지요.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어려운 일 당할 때요, 내 힘으로 물론 시도해 보아야 할 겁니다. 내 힘으로 안 되면 가까이 있는 사람이나 전문가에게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지요. 그러, 그러, 그나마도 안 될 때면 그제서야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직한 모습이 아닐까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았더니요, 우리의 우선순위는 먼저 기도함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기도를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앞서서요, 사도 야고보는 교회가 기도하지 않아서 죽임을 당하였고, 지금의 사도 베드로는 교회가, 교회가 전심으로 기도함으로 기적적으로 풀려나오게 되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는 구원하셨고 야고보는 죽게 내버려 주셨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 교회는 사도 야고보를 위해서도 전심으로 기도하였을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려 볼게요. 예수님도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예수님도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야고보의 경우와 같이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혹 죽임을 당하게 될지라도요, 반대로 사도 베드로와 같이요, 그리하실지라도요, 우리를 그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실지라도요, 우리 성도의 본분, 교회의 본분은 기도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기도처럼요, 나의 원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도록요. 무슨 말인가요? 기도는요, 나의 원을 하나님께 관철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의 원을 내려놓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엎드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계획하셨다라고 해서요, 역사가 짜잔하고 절로 그냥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성령의 역사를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셨지요. 사람을 통해 이루신다고요. 어떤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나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오 절 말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위기의 상황에 맞아 기도하였다. 오순절날에 백이십여 명의 성도들이 무엇에 힘쓰다가 성령의 권능을 받게 됐다라고 성경이 전하나요? 저들도 기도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권능을 입게 되었다. 그럼요, 기도는요, 성령의 권능을 가져오는 믿음의 능력입니다. 아멘. 한 사람의 기도를 넘어서요, 교회가 다 함께 합심으로 드리는 기도, 중보의 기도, 의인의 기도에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라고 성경은 전하지요. 그럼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전에 모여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변화산에서 기도를 마치고 내려오시던 주님이요, 귀신 들린 한 아이를 고쳐주십니다. 제자들이 왜 우리는 안 되었습니까? 라고 묻지요. 주님이 뭐라고 하시던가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역사할 수 없다, 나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시지요. 이렇게 말씀을 좀 정리해 보지요. 믿음은요, 우리가 살아본 만큼 깊어지는 겁니다. 믿음은요, 우리가 스스로 순종해 본 만큼요, 능력이 되는 겁니다. 기도가 그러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로 엎드린 만큼이요, 기도는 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 기도로 엎드려 순종해 본 만큼이요, 기도는요, 능력이 됨을 저는 경험합니다. 진심입니다. 또 기도는요, 능력임과 함께 이렇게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도는요, 인격입니다. 제가 신앙에도 인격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지요. 우리의 성품의 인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인격, 성령의 인격입니다. 기도야말로 우리의 성품에 스며들어서요, 신앙의 인격을요, 성령의 인격을 형성합니다. 주님을 닮아가게 합니다. 그럼요, 하나님 앞에 기도로 엎드린 만큼이요, 우리 성령의 인격이요, 성령의 인격이요, 깊어지는 겁니다. 기도는 그래서 거룩한 성품입니다.
글쎄요, 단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어도요, 그분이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되면 그분이 얼마나 지금 신앙생활에 성령의 충만함에 바로 서 있는가를 보게 됩니다. 그럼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목사에게 기도를 부탁해 오지요. 제 기도에 능력이 있기 때문이겠지요. 제 기도에 인격이 있기 때문이겠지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요, 제가 기도 잘하는 목사가 아니라요, 교회를 기도하게 만드는 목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요. 예루살렘 교회와 같이요, 지금의 팬데믹 상황이에요, 우리 교회로 우리 성도들로 기도하는 교회가 되도록 해야 하는 것이 저의 사명이고 저의 본분입니다. 물론 목사도 기도하지요. 저에게 기도 부탁하는 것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저와 함께 여러분이 기도하는 겁니다. 교회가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도 보세요. 사도 베드로가 기도해서 된 것이 아니고요, 베드로는 옥에 갇혀 잠을 자고 있는데 교회가 기도했더니 그 기도의 역사가 놀랍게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지금의 팬데믹 사태는요, 누누이 말씀드리죠, 끝나기만을 기다릴 때가 아니라 우리 깨어 기도할 때라고요. 우리 교회가 성령의 권능을 입고요, 하늘의 역사를 성취해가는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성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수천 년 전에 기도하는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요, 사도행전이라는 위대한 역사를 펼치신 하나님께서요, 오늘 이 시대에 찾으시는 기도하는 교회가요, 지금의 혼란과 혼돈과 요동치는 시기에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성도를 찾으실 때에 우리 뉴난한인교회가 그 기도하는 교회가 되고요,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서요, 사도행전의 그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 펼쳐지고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기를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죠. 주님 감사합니다. 일어나 내가 새벽을 깨우겠다 했던 다윗의 고백과도 같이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우리 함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 주님 어리석음을, 우리의 하나님 그 모든 하나님 모자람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럼에도 오늘 말씀과도 같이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함께 기도하며 지금의 이 팬데믹 상황에 하나님 우리가 깨어 새벽을 깨우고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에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우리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천 년 전에 우리 예루살렘 교회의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 뉴난한인교회의 하나님 기도를 통하여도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한 하나님 귀한 기도가 되어질 때에 우리 가정으로부터 인생으로부터 우리 교회로부터 하나님 지금의 이 팬데믹 상황에 주님의 역사를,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내는 그런 귀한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성도, 기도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기도가 지금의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가 우리 하나님 신앙의 인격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들으시고 역사하실 때에 우리 기도 가운데 하나님 성령의 역사하심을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우리 함께 그 가운데 참여하게 하시고 동참하게 하시고 쓰임받게 하시고, 그렇게 사도행전의 놀라운 역사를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함께 맛보며 경험하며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뉴난한인교회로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수천 년 전에 하나님 예루살렘 교회를 통하여 교회가 시작되었던 것처럼 다시 또다시 복음 앞에 설 때에 우리 뉴난한인교회를 통하여 지금의 이 팬데믹 상황으로부터 교회들이, 우리 신앙인들이 다시금 하나님 갱신하고 개혁되어지는 놀라운 부흥의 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주일 예배로 하여 기도합니다. 예배로부터 하나님 승리케 하게 하여 주셔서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예배의 자리를 우리 함께 하나님 사며 사랑하게 하여 주시며, 또 하나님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든 간에 그 예배의 신령과 진정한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지금의 때에 예배의 귀중함을 알고 예배의 하나님 소중함을 알고 우리 함께 예배로부터 승리하는 귀한 하나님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팬데믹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가정들, 하나님 먼저는 질병과 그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고 치유하여 주시며 모든 경제적이고 그 모든 하나님 어려움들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 만져주시고 위로하시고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문을 열어주셔서 지경을 넓혀주시고 지금의 모든 광야로부터 오리어 도리어 주님 베푸시는 놀라운 축복의 길로 향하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권속들 삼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기도로 하나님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기를 바라봐서 이 모든 건 예수 그리스도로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
그 이름 속에 있는 비밀을, 그 이름 속에 있는 사랑을, 그 사랑을 말할 수 없어서 그 풍부함 표현 못해서 비밀이 되었네. 그 이름 비밀이 되었네. 사람들 그 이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다운 보석, 내게 있는 귀한 비밀이라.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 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사람들 그 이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다운 보석, 내게 있는 귀한 비밀이라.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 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의 비밀을.
그 이름의 사랑은, 그 이름의 비밀은, 그 이름의 사랑은.